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우리나라 국도, 지방도 이런 도로들이 얼마나 보행자를 배려하지 않는지 그 생생한 현장을 여러분들과 함께 보겠습니다. 도로를 만들 때 사람이 걸을 수 있는 보도를 만드는 게 어쩌면 기본일 텐데, 우리 주변 많은 도로들, 특히 국도 또 지방도들은 아예 보도가 없는 도로들이 아주 많습니다. 제가 하동에서 한 달 살이를 하면서 이 구례 그리고 하동 그 사이에 이제 뭐 피아골도 있고 또 화개 장터 그리고 또 악양 이렇게 오고 가면서 보면 정말 이 보도가 없는 구간이 대부분입니다. 이 구례와 하동을 잇는 이 도로가 바로 우리나라 19번 국도죠. 이 19번 국도는 제일 아래쪽 저 남해에서 시작해서 하동 그리고 구례 또 남원 그리고 또 그 장수 또 올라가면은 무주, 영동, 보은, 괴산 그리고 충주를 지나서 원주 또 횡성 그리고 홍천까지 이르는 꽤 긴 우리나라의 가장 대표적인 한반도의 정중앙을 남북으로 잇는 도로입니다. 특히 이 19번 국도가 이렇게 구례와 하동을 연결하는 이 구간은 우리나라 가장 아름다운 강인 섬진강변을 지나가는 도로이기도 합니다. 도로명이 섬진강대로이기도 하죠. 이렇게 중요한 도로에 보도가 없다면 걸어서 또는 자전거를 타고는 이 아름다운 이 섬진강을 볼 수 없다는 얘기가 되기도 합니다. 오직 차로만 달릴 수 있는 도로라면 문제가 많겠죠. 물론 구간 구간 이렇게 강변 쪽에 데크로 사람들이 걸을 수 있는 도로가 없지는 않지만 차제 전반적으로 이 구례와 하동을 잇는 이 19번 국도변에 사람이 걸을 수 있는 길을 좀 만들었으면 합니다. 특히 이 화개에서 이 하동 구간은 최근에 도로를 확장해서 이 왕복 4차선 도로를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도로를 새롭게 넓히는 이 사업을 하면서도 이 보도를 완벽하게 만들지 않았다는 것은 대단히 안타깝습니다. 그러면 제가 오늘 구례 터미널에서부터 화개 터미널까지 그리고 또 화개에서 이곳 악양까지 오면서 이렇게 촬영한 화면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데크를 만들기가 마음이 사실은 조금 쉽지 않을 거예요. 홍수에
잘 보셨죠? 이 가장 아름다운 길, 이 섬진강변도로에 정말 보도가 이렇게 있는 구간은 극히 일부 구간밖에 없습니다. 새로 도로를 확폭해서 만든 구간조차도 보도가 이쪽에 있다가 또 지나가면 이쪽으로 옮겨가고 정말 걷는 사람들을 정말 왔다리 갔다리 하게 만드는 이런 현실을 보면서 마음이 아픕니다. 도로를 만들 때 차도를 중심으로 만드는 이 도로 방정식이 오랫동안 적용되어 왔죠. 도로 빼기 차도는 보도. 차도를 만들고 여분이 있으면 보도를 만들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보도를 만들지 않아도 상관없다. 이게 전통적인 도로 방정식이었다면 1960년대, 70년대에 일본 동경도지사 3선을 했던 미노베 료기치 도지사는 이 도로 방정식을 근본적으로 바꿉니다. 보도를 먼저 만들고 그리고 나머지로 차도를 만들어야 된다. 도로 빼기 보도는 차도다. 이런 도로 방정식을 근본적으로 바꾸었던 이 미노베 도지사, 또 그 시기가 60년대, 70년대라고 하는 사실이 대단히 감동적입니다. 2020년대를 살고 있는 지금 우리나라 전국의 많은 국도 지방도에 보도가 없다라고 하는 이 현실은 더는 이대로 좌시할 수 없는 문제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가능한 범위 내에서 보도를 만들고 보도를 만드는 게 불가피하다면 데크 형식으로 또 보도를 만들고 또 할 수 있는 부분은 차도를 좁혀서라도 보도를 만들고 특히 도로를 확보할 경우에는 반드시 도로 양측에 보도를 만들고 그리고 특히 요즘은 이 탄소 제로, 특히 자전거에 대한 배려가 커져야 할 때입니다. 그래서 자전거 도로 또 보도를 최대한 만들 수 있도록 근본적으로 발상의 전환을 했으면 좋겠습니다.